친구들 안녕! 유월 유아유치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해요. 우리 다 함께 기쁨으로 찬양해요.
왕왕왕왕 나는 왕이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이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이다. 내 앞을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이다. 이제 손을 들고 우리 친구들 찬양할게요. 우리 모일 때 주 성령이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방언으로 기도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복음이 선생님 말씀을 들으러 출발!
친구들, 이제 유월의 셋째 주가 되었어요. 셋째 주에 우리가 함께 배울 말씀은 성경의 권위예요. 우리가 성경책 많이 가지고들 있죠? 집에 가면 검은색, 굵은 두꺼운 성경책이 있을 거예요. 그 성경책을 아직 글씨를 못 읽기 때문에 못 읽는 친구도 있지만 우리가 엄마 아빠가 읽어주는 성경을 들을 수도 있고 글씨를 조금씩 읽는 친구들은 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천천히 읽어줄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선생님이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맞아요. 첫 번째, 모든 성경. 성경은 성경의 육십육 권, 구약과 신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거예요. 근데 선생님 질문 있어요. 제가 보는 성경에는 구-, 어, 저자라는 게 있던데요. 지은이가 있던데요. 그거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그 시대의 사람이 지은 거예요. 하나님이 종이에 쓴 게 아니라 사람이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 적은 거, 적은 거예요. 그런데 그 의도와 생각은 하나님의 감동이에요. 만약에 내가 선생님이 자서전을 쓴다고 그래봐요. 박지의 자서전을 쓰면 선생님 생각으로 선생님 이야기를 쓰겠죠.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책이에요. 그래서 감동으로 됐는데 그 책이 왜 필요하냐면 우리에게 교훈을 준대요. 교훈은 뭐예요? 우리가 어, 모르는 것, 우리가 잘 알지 못해서 모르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이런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바른 길을 가르쳐주는 게 교훈이에요. 그리고 책망은 뭘까요? 내가 잘못 가고 있으면 그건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에 이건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잖아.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진리이신 말씀에서 벗어난 것을 아니라고 말해주는 게 책망이에요. 그리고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 하나님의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바른 길로 인도하고 또 의로 교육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의로 교육을 받아요. 그래서 그것으로 교육하기에 딱 유익하고 좋은 것이 성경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어 그래요. 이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그런 바르게 교육하고 책망하고 의로 교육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키우는 거예요.
우리가 어, 선생님이 선생님은 이제 공부를 많이 다 했어요. 어, 대학도 나오고 다 끝나서 공부를 했는데 초등학생한테 대학생 공부를 가르쳐주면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우리 어린아이 수준으로 맞춰서 기역, 니은부터 배우고 쉬운 것부터 점점 배우다가 더하기 빼기 배우고 곱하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로 점점 가는 것처럼 우리가 처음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을 때 이 말씀으로 교육을 받아서 그래서 점점 점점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는, 결과는 뭐냐면 모든 일, 모든 선한 일에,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거예요. 선생님이 선생님의 아들이나 딸들의, 딸에게 이렇게 말해요. 너 왜 공부하니? 너 왜 열심히 공부하니? 몰라요? 왜 공부할까요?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예요. 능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예요. 그런 것처럼 세상에 있는 공부도 내가 능력을, 영향력을 주기 위해서 공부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받고 교정해서 하나님의 바른 길로, 그리고 의로 교육받은 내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정말 멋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좋은 모습으로 자라고 그것으로 인해서 선한 일, 이 땅에서 우리가 영향력을 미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어, 엄마가 무슨 얘기를 하실 때 성경의 말이다 이런 말이 있어 하면 화가 나는 친구도 있대요. 우리 엄마는 맨날 성경 얘기만 해. 재밌는 얘기도 안 해주고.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첫째 주부터 계속 이야기했어요. 우리는 우리의 위치는 우리가 거듭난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몸 안에 살고 있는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으로 살아가요. 그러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책은 나에게 뭐가 돼요? 나에게 규칙이 되고 나에게 어, 뭐가 되냐면 매뉴얼이 되는 거예요. 매뉴얼이 뭐냐면 어, 우리가 음식 해봤죠. 음식을 할 때 어, 그냥 볶음밥을 할 때 어, 반반 막 볶아서 먹으면 밥이 되나요? 거기다가 우리 친구들이 넣고 싶은 김치도 넣고 햄도 넣고 치즈도 넣고, 그런데 그냥 막 넣는 게 아니라 먼저 이걸 볶으세요. 일 번 뭐 하세요? 이 번 뭐 하세요? 이렇게 매뉴얼이 있단 말이에요. 순서가 있고 뭐를 해야지 가장 좋은지가 있는 거예요. 그것처럼 거듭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의 지혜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그 말씀으로 우리가 세워지고 어, 성장해서 우리가 선한 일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성경의 권위를 믿어요. 성경은 우리를 어, 의로 교육해요. 우리 성경은 우리를 어, 바르게 인도해요. 성경은 우리를 책망하지만 바른 길로 가게 만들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을 줘요. 그래서 엄마, 아빠, 선생님, 어떤 분들이 성경에서 이렇게 말했어. 하나님의 말씀은 이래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듣기 어, 배우려고 하는 태도로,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제 생각을, 제 마음을 바꿀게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가장 높은 권위고 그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성경을 우리 생활에서 가장 으뜸으로 놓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셋째 주에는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럼 이제부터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아하, 맞다. 이것이 나의 첫 번째 권위고 나는 그 권위에 순종해야지. 하나님은 나를 돕기 위해서, 나를 교훈하기 위해서, 나를 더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성경으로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바꾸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 이번 주도 성경 말씀 잘 따라서 듣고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위치가 예수님과 다스리는 위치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권위를 가장 으뜸으로 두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때로는 책망하고 의로 교육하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좋은 매뉴얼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도 내가 무엇을 진리인 말씀에 어, 비추어서 바꿔야 되고 교정해야 될지 듣고 바꾸는 친구들이 될게요. 감사합니다. 성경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유월 세 번째 퀴즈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즐거운 퀴즈 풀어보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땡땡이에요. 땡땡이란 변하지 않는 것이에요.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해요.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정답을 맞춘 친구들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정답을 모르는 친구들은 유월 믿음의 씨앗 열세 번째 시간을 찾아보세요. 그럼 안녕!